경찰한테 걸리면 튀어야 된다는데 경찰이 안 오는데 뭐 어때? 경찰 오지도 않는데 뭐 안 그러나?
그러죠, 그러죠. 경찰이 올 리가 있겠어요?
야, 카메라 헬기 소리 들리지 않냐 근데?
에?
야!
에?
야, 빠져! 야, 빠져! 야, 빠져! 야! 방금 촛불 방금 뭐야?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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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어, 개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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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개미친! 못 잡혔어, 야! 인트로 끝. 오늘은 포르쉐 박스터 딱 다구서 마약 딱 만들고서 마약 딱 팔 거다. 알겠지? 그러기 위해서 일단은 가장 먼저 오늘 너와 함께 하기 위해서 오늘 가장 먼저 필요한 거는 마약 밀매상 직업을 가져야 돼. 직업을.
<laughs> 아, 아,
가자 가자. 여기가 이제 형 아시는 분 하는 데인데 여기가 이제 문신소 같지만 잘 보면은 이제 이쪽 옆에 여기 보면 마약 밀매상 딱 이렇게 있단 말이야. 보여?
오, 오.
알겠지? 마약하러 가자. 마약 만들러 가자 이제.
아, 알죠, 알죠.
이제 돈 벌 준비. <laughs> 둘 다 문 열어놓고 왔냐 왜? <laughs> 둘 다 문 열어놓고 왔냐 왜?
위쪽 하얀색 창고가 이제 마약 원료.
여기가 이제 맞아. 원료를 구매하는 이제 원료는 여기구만. 야야, 가자 가자. 들어가자.
아, 갑시다. 아따, 마.
왜 못 들어가?
여기였구나. 아, <laughs> 아,
다 돈이구나. 근데 이게. 야, 돈 얼마 있어 현금?
충분히 살 수 있어, 충분히 살 수 있어.
형 돈 좀만 줘. 한 100만원만 줘봐.
얼마 들어왔어요, 근데?
100만원 들어왔어. 100만원 들어왔어. 야, 가자.
아, 잠시만요. 저 물 좀 마시고요.
가자 가자. 야, 문 닫고 문 닫고 문 닫고 문 닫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닫았어, 닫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차문 잠그고. 야, 누가 이미 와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
<laughs>
야, 조심해라 조심해라.
뭐야?
혹시 모르면 바로 뛰는 게 밖으로 그냥. 알지?
아, 오케이. 어? 뭐야? 이거 훔쳤다.
아니야 아니야, 일로 와. 야, 그 타면 안 돼. 그 범죄야. 안 좋은 거야.
아이, 형님, 이것부터가 안 좋은데요.
<laughs> 야, 야, 우리 하는 일에 자부심을 가져.
뭐, 모순 있지 않나요? 아, 그런가?
야, 야, 차근차근 걸어가 자연스럽게. 야, 뛰댕기지 마. 형 뒤로 와, 형 뒤로 와. 딱 와서 딱 붙어가지고. 여기가 원래는 치킨 공장인데 그 있잖아, 공장마다 그게 있어요.
Yes, yes.
또 뭔 소리인지 알지?
알지, 알지. 뭔지 알지.
이렇게 쓱 지나 가서 이렇게 가서 여기 있는 거를 이제 컴퓨터 보지, 컴퓨터 요소 이제 만드는 거야.
야야.
이제 시작해 시작해.
오,
기다려 기다려. 이제 이러면 이제 슬슬 이제 들어온다. 슬슬 가방이 슬슬 들어오지.
오, 뭐 들어온다. 오, 뭐야.
들어오지 들어오지 들어오지. 야, 이제 이렇게 슬슬 모아가지고 뭔 소린지 알지?
알지, 알지.
야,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뭐가 막 숫자 뜨는데요?
맞아. 원래 떠, 원래 떠. 그게 맞는 거야. 계속 뜨기 있어야 돼 원래. 경찰한테 걸리면 튀어야 된다는데 경찰이 안 오는데 뭐 어때? 경찰 오지도 않는데 뭐 안 그러나?
그러죠, 그러죠. 경찰이 올 리가 있겠어요?
야, 카메라 헬기 소리 들리지 않냐 근데?
에?
야.
에?
야, 빠져. 야, 빠져. 야, 빠져. 야! 방금 촛불 방금 뭐야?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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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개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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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개미친! 못 잡혔어, 야! 차 안에 마약? 기어봐. 잠깐만 해봐. 잠깐만 해봐. 잠깐만 해봐. 얘들아, 님들. 얘들아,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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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침착해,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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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어. 야, 개미친! 벌써 와, 이 경찰이! 아이씨, 미친, 씨. 야, 미친 경찰 벌써 왔어! 야, 이씨, 개미친, 씨! 야. 기어봐, 야, 기어봐, 야. 증거 인멸해, 증거 인멸해! 아이씨. 와, 나 이씨, 개미치겠네. 어, 갑자기 뜨냐? 야, 근데, 우리 카벨이 어떻게, 카벨이 어떡하나, 카벨이. 우리 카벨이 어떡하나, 카벨이! 얘들아, 잘 생각해보자, 얘들아. 지금 마약 다 버리고서, 마약을 다 버리고 차라리, 나만 걸려가지고 그냥 차라리, 그냥 벌금만 물고 그냥 하자고, 그냥 님들. 일단, 야, 일단 폭주해, 일단 폭주해. 어! 으이씨, 개미친, 씨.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어! 아, 뒤졌다! 아! 아, 이렇게 마약도 못 팔아보고 벌써 잡히는구만. 벌써. 아, 마약 한번 못 팔아보고. 아. 예, 예. 말소지 의심, 예, 예. 예, 예, 말 검사해보세요, 네. 아니, 뭐, 마약 하지도 않았는데, 그 뭐, 검사해서 그거 뭐 나오나, 그거. 제가요, 살면서 담배랑 술도 안 해보는 사람이에요. 어떻게 마약을 해보겠습니까? 어? 담배 냄새나고 술 냄새나서 싫어하는데 어떻게 마약까지 하겠습니까, 제가. 제가 과속한 건 맞는데, 아니, 제가 무서워가지고, 잡혀, 뭐, 좀 뭐, 뭔 일 있는 줄 알고 도망친 거였는데, 어? 마약이라뇨, 마약이라니. 제가 어떻게 마약을 하겠어요, 제가. 아, 운전면허 압류됐어. 개망했다. 아, 운전면허는 이거는 뭐 과속 때문에 뭐 압류된 건가요? 아, 예, 예, 마약 없는 거 확인되셨고요. 네네. 네네, 간단하게. 아, 예, 과속 역주행. 아, 예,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안 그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안 그럴게요. 죄송합니다. 아, 너무 순간 무서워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안 그럴게요.
아이씨, 이걸 걸리냐? 어? 이걸 걸려버리냐? 어떻게 걸려도. 야, 근데 아까 헬기가 왔어. 헬기가 아예 헬기랑 총 든 사람이랑 다 왔잖아. 아까 내가 봤을 때 마약 수사 온 거 같아. 그냥 아예 마약 수사. 저 사람은 뭐야? 저 사람은 저건 뭐야? 아, 예. 아, 드디어 나왔구만. 전화 안 받노 얘 카베리. 야, 카베라, 형 출소했다.
예.
형 풀렸다. 형 풀려났다. 야, 형 지금 운전면허 압류당했어.
왜요?
과속해가지고 역주행하고. 아, 씨. 야, 근데 형이 마약은 또 다 벌려가지고 마약 안 걸렸어.
아, 다 버렸어요?
운전하는 중에 다 벌려버려가지고 하나 안 걸렸어, 마약.
레전드.
오졌지, 오졌지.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빨리 걸렸죠?
아유, 너 근데 너 총 맞았냐, 너 근데?
저 총 맞았잖아요.
총 맞은 건, 총 쏜 거 누구냐? 경찰이냐, 총 쏜 게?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